안녕하세요, 시합입니다. 제가 오늘 코맹맹이 소리 말수도 모르니까 그 점 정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이 오호를 만들어 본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하루 놔둔 오호입니다. 하루 놔둔 거예요. 빨리 전일 만들어서 자, 어, 영상을 함께 올렸죠. 이번엔 반짝이 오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거는 그냥 오호입니다. 네, 반짝이 오호를 했는데 되게 예뻐요. 근데 빨리 터져요. 음, 만들어 볼게요. 나는 준비물을 일단 반짝이 가루나 반짝이 가루 없음, 없고 두드리면 그냥 이거 되죠. 반짝이 가루랑 이거 섞을 거, 그리고 오드락 본드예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저는 오드락 본드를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그렇게 할게요. 네, 됐는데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 보이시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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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이제 펴줄게요. 템퍼링 하듯 펴줍니다. 저번 영상은 동생과 함께 찍었잖아요. 이번에는 저 혼자 그냥 동생 게임을 하고 있어서 자, 폈는데요. 이제는 아 맞다 맞다 맞다. 반짝이 가루. 근데 반짝이 가루를 아주 조금만 해야 돼요. 너무 아니 많이 하면은 잘 안 되거든요. 반짝이 가루를 그냥 다 이렇게 손에 묻혀서 이렇게 뿌려주세요. 이게 낫겠다. 이게 더 편해요. 그냥 하는 것보다. 그냥 안 보일 것 같은데 중간으로 초점을 맞췄거든요. 계속 한 군데만 두드려 줍시다. 빠지직 빠지직 소리가 들리죠. 그러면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돼가는 겁니다.
자, 이제 지금 여기 조금씩 떼어지고 지는 게 보이고, 하양이 있잖아요. 이 하양이가 애들 다 끌어모을 거예요. 일단 두 애들부터 끌어봅시다. 이번 하양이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일단은 이번에는 멈춤을 안 하려고 했는데 이거 너무 힘들고 그래서 이거 하고 올게요. 네, 이렇게 다 해줬는데요. 이거를 이제 손으로 쪼물쪼물 걸어 주어야 돼요. 동생이 노래를 부르고 있어서 음, 막 이러고 있는데 흥얼거리고 있어요. 그 점은 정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다 됐는데요. 이거를 쭈글쭈글 해줍니다.
씻고 옷 갈아입어라.
네, 이제 아까 <laughs> 소리 정말 죄송하고요. 어, 이제 추석이니까 씻고 옷 갈아입으라가 튀어나왔습니다. 일단은 이거를 동그랗게 빚어주세요. 이렇게 코딱지 같다. 이걸 이제 납작하게 눌러서 펴주세요. 어제 오호 만든 영상을 그걸 이렇게 찍을 수 없으니까 이게 수도꼭지라고 지금 이렇게 감을 하는 거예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이렇게 오호를 만들었습니다. 이거와는 다르죠? 색도 그렇고 모양도 그렇고 이게 조금 더 탱글탱글, 조금 더 딱딱하게 굳었어요. 이렇게 너무 좋고요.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바이.